얘기해보자 이거. 너 사실 너 여미새가 아니잖아.
여미새까지는 아니죠.
쟤 생각보다 여자를 안 좋아해.
은근
그 어느 정도 안 좋아하는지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내가 얘기하는 거거든.
아, 여염 쪽은 아니고.
여염은 아닌데,
아, 여형은 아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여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동남아 다니는 남자들 보면은 여미새들이잖아.
아, 그죠?
되게 여미새들이 다 여미새들이잖아.
물소죠, 물소다. 네.
끼남은 정말 여미새가 아니야. 원래 여미새였어? 너?
그냥 죽은 거죠. 20살 생각하면 아니잖아요, 이제.
맞네. 야, 옛날에 여미새였네.
뭐 고딩 시절이나 이럴 때
고딩 시절에 20살 초반 때까지는 여미새였어.
맨 처음 갔을 땐 그런 느낌이었죠.
어.
근데 그때는 능력이 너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지금 그래도 능력 좀 조금 되는데
지금 능력이 조금 올라왔는데 여미새가 아니야. 여자를 못 만나는 <laughs> 상황이 돼버린 거야.
그것도 맞긴 해요.
그럼 이제 아예 못 만나버리는
이제 솔로 엔딩이 되는 거죠.
노인.
그러니까 레벨 능력치 올려주는 것보다 정신세계가 더 고급져지니까
아,
몸은 가만히 정신만
그래가지고 클럽 같은 데 가도 여자한테 눈독 들이질 않아, 얘가.
역효과, 역효과. 진짜요?
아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제, 둘이긴 하는데, 그렇게 막 열정적인, 그러니까 제 정도 레벨이면 막 적극적이게 막 들이대고 막 말 시키고 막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눈독 들이냐? 아. 응. 그치.
유머스럽게 해야 되고.
어.
근데 그 정도까지는 이제 감정이 안 올라오는 거죠.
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다.
딱 거기까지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여자들 와서 말 시키고 요런 게 좋다. 그때 열심히 하겠다. 아니야?
이런 데가 오면 당연히 받아먹죠. 그 정도도 막 거절할 정도는 아니에요.
너 그러면 되잖아. 너 나랑 보통 나랑 가잖아. 그럼 나랑 있을 때 나한테 말 시키는 애 너가 가로채면 되잖아.
맞죠? 그 정도는 제가 능력이 안 되죠.
아니 해보면 되지.
아, 한번 해봐.
아, 해봐.
시도를 해봐야지, 시도를.
해보면 되잖아. 내가 나한테 말 시켜.
뭐 안 되면 말고.
Hey, 뭐 where are you from? 그때 네가 대답하는 거지.
사우스 코리아.
어, 그러면 되잖아.
Who are you? Who are you?
근데 my assistant랑 얘기해라. 이러면 되잖아.
아, 그럼 되겠네요.
이번에 그렇게 해봐.
뭐, 오히려 주시려고 그러시죠.
나도 너가 너무 좋은 사람인 걸 알지만 내가 더 좋은 사람이 있어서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
그게 그거예요. 그게 20살 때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관람차 누님?
콘서트 그거.
어?
관람차는
관람차 누님도 그렇고 관람차 누님만 그랬던 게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거기 옛날에 그 파워플랜트 누님.
그 예전에, 맞아.
음?
파워플랜트 갔을 때도 그때 걔도 사실 못 봤을걸요, 둘이서.
파워플랜트 모에서 만난 누님 있거든. 얘네는 못 봤는데 내가 걔를 만나자고 한 다음에 걔가 나왔잖아. 내 친구랑 놀아 하고 보내고 나 한국인 선생님 계셨거든.
세븐.
거기 아는 선생님.
네, 네.
그분이랑 커피 한 잔 마시고 둘이 놀다 와.
아니요, 내가 그 사람이랑 <laughs> 커피를 마시고 쇼핑을 하고 왔어.
애들 뭐 키즈 카페
<laughs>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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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애기들 카페.
진짜 약간
애기들 이제 키즈 카페 오고 부모님들끼리 커피 드시는.
맞아 맞아. 딱 그렇게 하지 않았냐 내가?
아, 딱 그거 맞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나랑 만나기로 돼 있었는데 이 여자애가 막 나한테 hi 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얘 내 친구인데 너 진짜 좋다고 생각한다. 너 사진도 보고 굉장히 좋아한다.
아,
둘이 한번 데이트 해봐라. 이런 다음에 걔 당황할 거 아니야.
성공하죠 당연히.
나 엄마들끼리 할 얘기 있고 커피 한 잔 해야 되니까 너희들 저 가서 저 미끄럼틀 타고 와.
저기 가 놀고 있어.
저 볼풀 그치.
바톤 터치.
방방하고 와. 약간 이 느낌 있잖아.
그런 적도 있었지.
그런 적 있었죠.
음.
아, 재밌네.
그래서 사귀었던 거, 아, 사귀었던 건 아니고, 그때 뭐 데이트 한 번 하고 끝났는데, 그 여자하고는.
어, 데이트는 다 했어.
네.
애들 오면 이잖아. 잘 놀고 왔어? 딱 이러면서.
안 쌌어.
어, 아니.
아, 재밌었어요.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제 드디어 호텔로 돌아가는 거지, 집으로.
아, 맞아, 맞아, 맞아. 틱토커도 마찬가지잖아. 나는 걔랑 만나기로 돼 있는데 내가, 아, 내 어시스턴트야. 이러면서.
아, 그러네요. 틱토커도 그러네요.
얘가 틱톡을 좋아해. 둘이 춤을 춰봐. <laughs> 존나 당황하지만 춤을 추는 거지.
그래서 찍어줘서 이제 촬영이 나온 거지.
비하인드가 있는 거야.